컬러 예쁘죠?
어, 네. 은색.
봄, 아, 안 어울려요, 지금.
안 어울리고.
예, 너무 촌스러워요.
음,
어우, 예쁘다.
예쁘다.
음, 화사해졌네.
음,
쿨 톤이 여름빛이거든요.
음,
안 어울리죠.
이게 어두워 보이네.
예, 웜 톤 되시면,
음,
네, 네,
확실히 창백해 보이고,
음,
안 돼요. 턱선
안 돼요.
아니, 이것도 아니다.
<laughs>
이것도 아니네.
무너지세요. 네. 봄 컬러 되면 되게 촌스럽네요, 선생님.
그러니까,
어, 봄 되면, 봄 컬러가.
네, 너무 선명한 색들 있잖아요.
네네.
너무 따뜻한 색들 입으시는 거 아니에요.
아,
그래서, 어, 그쵸.
이 색은 괜찮은 거예요?
네. 선생님, 그래서 입술색도 쿨 톤으로 잘하셨어요.
음.
아,
안 어울리세요. 안 어울리시고. 네, 선생님 블랙은 그닥 좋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안 좋아요.
네. 근데 오늘은 블랙으로 다 고르셔서,
저는 좀 은색 반짝, 실버 반짝반짝이나 뭐 이렇게 핑크, 블루 뭐 이런 거
음, 이, 너무
그
이거 너무
좋아하는데,
색깔 예쁘다.
예쁜데요? 어머, 이거 너무 예뻐요.
왜요? 어, 이거
핑크네. 그러니까
음,
예뻐요.
자기한테 어울리는 걸 찾게 되어 있나 봐요.
아, 핑크 너무 좋아요.
네.
응.
눈썹하고, 음, 다 핑크핑크.
핑크 너무 사랑해요.
아, 사랑해.
<laughs>
핑크 핑크. <laughs> 아, 안 어울리세요.
안 어울리죠.
음, 음.
레드 쓰신다면 이 정도, 인디안 레드,
요 정도?
아,
예, 약간 이런 컬러 쓰시는 거예요.
어,
아, 인디,
겨울 색깔 worst.
어.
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괜찮아요, 선생님.
고생하셨어요.
네.